한국 프로야구 선수협회는 올스타전 불참 문제로 팬 여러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사과드립니다. 선수협이 이러한 단체 행동에 나서게 된 것은 팬, 선수, 구단 모두에게 불행한 파행적인 구단 운영체제를 가급적 빨리 종식시키고 팔 개 구단 체제의 폐기를 막아야 했기 때문입니다. 십 구단 창단으로 팬 여러분들께 감동과 즐거움을 드린 프로야구를 만들겠다는 선수들의 충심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선수협은 선수 대표들과 함께 케이비오로부터 십 구단 창단의 강력한 의지, 십 구단 창단 일정, 십 구단 창단 준비를 위한 태스크포스의 구성, 십 구단 선정 절차, 일군 진입 기간을 명확히 전달받았고 그 대한 실행 의지를 확인했습니다. 먼저 선수협은 케이비오로부터 한국 시리즈 직후 십 구단 창단 승인을 위한 이사회를 소집하여 연내에 창단 승인을 승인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계획과 의지를 확인했습니다. 또한 선수협은 케이비오로부터 연내에 십 구단 창단을 승인하기 위해 십 구단 창단 승인 이사회 전까지 야구인과 전문가로 구성된 십 구단 창단 준비 기구를 운영하고 로드맵을 만들 것임을 확인하였으며, 연내 십 구단 창단을 승인하고 늦어도 내년 시즌 개막 전에 십 구단을 선정하여 빠른 시일 내에 십 구단 체제를 운영한다는 케이비오의 계획에 대한 명확한 설명을 들었습니다. 특히 케이비오는 십 구단 창단이 승인되면 최소한 내년 시즌 개막 전까지 십 구단을 선정하고 이천십삼 년 드래프트에 참여, 참여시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십 구단이 일 군 리그에 참여시킨다는 계획을 확인했습니다. 선수협은 케이비오의 십 구단 창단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과 강력한 의지, 그리고 실행 준비 상황을 믿고 십 구단 창단과 팬들을 위해 이천십이 년 올스타전에 참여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.
KBO 이사회가 십 구단 창단에 관한 권한을 구본능 총재에게 위임하였다는 것은 내용도 불분명하고 신뢰할 수 없는 사항이지만 선수협은 구본능 총재의 십 구단 창단 의지와 실, 실행 능력을 신뢰하고 구본능 총재가 십 구단 창단 승인을 강력하게 추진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. 팬 여러분들과 야구인들은 모두 케이비오가 이사회가 십 구단 창단을 빨리 승인하도록 구본능 총재에게 힘을 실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이제 케이비오는 구단뿐만 아니라 선수들, 팬들로부터 십 구단 창단에 대한 전폭적인 지지를 받게 되었으며 이를 믿고 십 구단 창단 승인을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하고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. 만일 소수 반대로 인해 내년 시즌 전까지 십 구단 창단이 확정되지 않으면 그 이후 일어나는 모든 사태의 책임은 반대 구단과 KBO 이사회에 있으며 선수협의 모든 선수들은 일치 단결하여 투쟁할 것입니다. 팬 여러분들도 소수 반대로 십 구단 창단이 무산되지 않도록 KBO 이사회에 대해서 강력하게 십 구단 창단을 촉구해 주시고 선수협을 지지해 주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